자, 어제 병원 갔다가 아침 식사로 된장찌개, 차돌 된장찌개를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게 다리가 있어서 게 다리를 넣어서 된장찌개를 끓여봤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자, 과일과 된장찌개, 김치, 김, 그리고 어제 남은 유자차, 두유. 자, 그리고 지금 금방 파전과 이게 수수를 약간 넣었어요, 밥에다. 오늘은 이렇게 아침을 자, 맛있게 해봅시다. 오, 파전 맛있네요. 와, 전 정말 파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파를 익히면 달아요. 와. 파를 익혀서 드셔보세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 혈관 청소에도 좋고. 비타민도 많고 자, 맛까지 좋습니다.
국자 저기 있던 거 쓰는 거야?
어?
국자 저기 있는 거.
어?
왜 두 개야?
된장찌개에다 다시다를 약간 넣으니까 둘 다 다 쓸 수 있어요.
두 개 중에서 어떤 거야? 작은 거 가져갈게.
파전 맛있네.